카로티노이드 항산화 효과, 치매 예방 가능성 확인. 혈액 내 분포하는 특정 카로티노이드 성분의 항산화제 수치가 높을수록 노화로 인한 치매 발생을 예방할 수 있다는 최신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가건강코호트에 등록된 7천여 명의 인원들을 대상으로 항산화제의 혈중 농도를 십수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카로티노이드 중에서도 루테인과 제아잔틴, 베타크립토잔틴이 뇌의 건강한 노화 진행을 돕는 물질로 지목됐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발생의 예방적 혜택을 놓고 혈중 항산화제 성분의 수치를 비교 분석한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뉴랄러지 2022년 5월 5일자 온라인판에 게재됐습니다. 여기서 루테인 및 제아잔틴, 베타크립토잔틴의 혈청 수치가 높은 인원일수록 이러한 항산화제 수치가 낮은 인원에 비해 치매 발생 시기를 10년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의견이 제시된 것입니다. 국립노화연구소 메이 베이둔 박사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케일과 시금치, 브로콜리, 완두콩 등과 같은 녹색잎 채소에서 주로 발견된다. 베타크립토잔틴은 오렌지, 파파야, 귤, 감 등과 같은 과일에 풍부하게 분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항산화제의 사용은 세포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데 일정 부분 도움이 될 수 있다면서 이번 연구는 치매 발생 위험과 관련해 항산화제의 혈중 농도를 분석해 비교한 최초의 국가 코호트 연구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연구는 알츠하이머병과 모든 원인에 기인한 치매 발생을 놓고 혈청 비타민 A 및 비타민 C, 비타민 E와 혈중에 분포하는 개별 카로티노이드 사이의 연관성을 파악하는 것이 주된 목표로 설정됐습니다. 제3차 미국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등록된 45세 이상 성인 7,283명의 건강기록 데이터를 평균 16년에서 17년에 걸쳐 추적 관찰을 진행한 결과 65세 이상 인구에서 루테인과 제아잔틴의 혈청 수치는 모든 원인에 기인한 치매 발생 위험의 감소와 관련 있었습니다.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 혈중 수치의 경우 표준 편차가 약 15.41 증가할 때마다 치매 발생 위험이 7% 감소했습니다. 베타크립토잔틴의 경우 표준 편차가 약 8.61 증가할 때마다 45세 이상 노인에서의 치매 위험이 14% 감소한 것입니다. 이와 달리 사회경제적 요인 등을 완벽히 보정한 모델을 분석한 결과 라이코펜을 비롯한 알파카로틴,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수치에서는 치매 발생과 연결고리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뇌를 보호하는 데 가장 중요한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루테인과 제아잔틴 및 베타크립토잔틴으로 나타났다며 인과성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무작위 대조 연구가 반드시 진행돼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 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함께하겠습니다.